서울교대 2023학년도 출제유형 분석과 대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변준환 강사입니다. 자, 서울교대 기본적으로 수시면접의 주요 변경사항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학년도 수시모집 주요 변경사항에서 학생부 교과의 면접평가 비율이 10%에서 20%로 상향 조정되었다. 그리고 기타 재외국민 및 북한 이탈 학생 전형 면접평가가 기본 50%에서 100%로 변화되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2023학년도 전형 일정을 살펴보시면 1단계 합격자 발표가 11월 18일에 있을 예정이고요. 면접평가는 11월 26일에 진행됩니다. 최초 합격자 및 예비 합격자 발표는 12월 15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수시모집 전체적으로 전형을 쭉 살펴보시면 요강에 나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학교장 추천 전형이 학생부 교과 전형이고요. 면접은 20%가 되겠습니다. 반영 비율. 나머지는 다 학생부 종합이고요. 학생부 종합에서 가장 많이 선발하는 건 교직인성 우수자로 100명을 선발하는데 서류평가로 2배수를 선발한 뒤에 서류평가와 면접평가 50을 반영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2단계에서 서류평가 50과 면접평가 50으로 진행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재외국민 특별전형과 북한 이탈학생 전형만 면접평가 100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면접평가 방식과 주의사항 먼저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면 다 알 수 있겠지만 면접 당일에 주민등록증이나 사진이 부착되어 있는 신분증 등을 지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면접평가 당일에 부정행위로 오해받을 수 있는 전자통신기기 사용을 금지하니까요. 반드시 면접 들어가기 전에 아예 전원을 오프 상태로 놓고 면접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 당일에는 면접 건물 내 보호자 출입이 통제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 알고 계시겠지만 뭐죠? 지원자의 신상이 드러날 수 있는 표현을 하게 될 경우에 평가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면접평가 기준은 크게 가장 대표적으로 서울교대와 같은 경우에 5C 핵심 역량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5C라면 첫 번째 인성, 두 번째는 뭐죠? 커뮤니케이션의 바로 의사소통 능력, 세 번째는 종합적인 사고 능력과 공감적인 이해 역량을 평가할 수 있는 코칭, 네 번째가 창의성, 다섯 번째가 바로 융합 능력이 되겠습니다.
자, 수시면접 문항 2022학년도 기출을 근거로 분석을 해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향인재 외 전형의 면접 유형과 사향인재 전형의 면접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사향인재 외 전형의 같은 경우에는 교직 교양, 교직 적성으로 나누어서 제시문 기반의 면접이 진행됩니다. 교직 교양은 독해 중심이고요. 교직 적성은 제시문의 내용을 교직에 응용하는 상황 판단형 문제로 나타나 있습니다. 사향 인재 전형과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서류를 바탕으로 한 기본 질문과 그리고 인포그래픽 작성과 발표라는 대단히 독특한 형태가 있는데요. 사향 인재 전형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기본 서류 질문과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학생들이 준비를 하실 수 있고요. 또 자기소개서를 충분히 읽고 가신다면 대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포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5분 내외에서 작성할 수 있도록 한번 훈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따로 준비를 한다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집에서 한번 준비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사향 인재 외 전형은 제시문 기반 면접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철저한 기출문제 분석과 대비를 하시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향 인재 외 전형과 사향 인재 전형으로 면접 유형이 갈리고요. 사향 인재 외 전형은 제시문 기반 면접 유형이기 때문에 대비가 필요하다. 다만 사향 인재 전형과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서류 기반 질문하고 인포그래픽을 작성 발표하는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획안을, 그러니까 교사가 되었을 때 학생들을 이런 식으로 지도하겠다라는 내용들 한번 훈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향 인재 외 전형은 출제 유형이 두 가지라 그랬죠. 교직 교양과 교직 적성. 교직 교양은 제시문의 내용을 정확하게 독해하는 데 포인트가 주어져 있고요. 또 하나는 제시문에서 주어진 이미지와 그래프를 분석하는 유형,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교직 적성은 제시문을 분석해서 교육적 가치를 도출하고 교육적 가치를 바로 현재 상황에 접목시켜서 어떻게 지도할 것인지를 묻는 유형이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실전 기출문제 유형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사향 인재 전형과 같은 경우에는 뭐죠? 네, 서류 기반의 기본 질문들이 나온다 그랬죠. 따라서 첫 번째 질문 1, 2, 3, 4가 있는데요. 별로 크게 어렵지 않아요. 새로운 일에 참여했는데 성과가 좋지 않아서 마음이 힘든 상황이다. 이때 자기 자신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왜 그런 말을 할 것인지를 이야기해 보시오. 뭐예요? 정답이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부딪혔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발표하고 설득만 하면 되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삶이 무엇인지를 정의하고 대학생활에서 어떤 노력을 기울일지. 그러니까 대단히 일반적으로 뭐죠? 네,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이미 생각해 봤던 질문들을 좀 더 심도 있게 물어본다 정도에 지나지 않는 거죠. 자, 세 번째 질문, 소외당하는 친구가 없는 학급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던 자신의 경험을 말해보세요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과의 인간관계 그리고 따돌림이 없는 학급을 구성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봤어요. 교직 인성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인류가 직면한 문제 한 가지를 제시하고 그 문제 해결을 위해 대학생활 동안 국내외에서 실천할 수 있는 무엇인지를 말해보세요. 인류가 직면한 당면 문제 대단히 많죠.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보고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를 국내외 차원에서 발표해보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만 생각을 해보신다면 어렵지 않게 답할 수 있는 문제예요. 다만 사향인재 전형에서는 이 부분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뭐죠? 인포그래픽을 작성하고 발표하는 거죠. 그렇죠? 바로 작년에는 테마마을 안내판 내용과 조건을 지켜서 발표는 5분 정도고요. 그리고 5분 정도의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서 인포그래픽을 교수님에게 어필하는 구조였습니다. 자, 안내판에 예시가 나와 있으니까 이런 예시를 참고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뭐든지 그리고 텍스트를 집어 넣으시면 되는데, 다만 선생님 저는 그림을 너무 못 그려요. 그림을 평가하려는 게 아니라 어떤 기획과 생각이 담겨 있는지를 평가하려는 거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향 인재 외 전형은 제시부 기반 면접으로 다중제시문, 제시문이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나 있고 질문도 역시 두 가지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교직 적성 문제에서는 뭐죠? 네, 그래픽이 나와 있는데 특징이 바로 영어 제시문이 아니라 영어 단어 표현이 일부 들어간 그림이나 텍스트가 나올 수 있다는 점. 따라서 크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가장 중요한 몰입이란 단어, 플로우가 어떤 상태인지 바로 그래픽에서 얼마든지 분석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따라서 그런 문제를 어렵지 않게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나는 뭐죠? 내가 교사가 되었을 때 학생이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그걸 공감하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면접 합격 첫 번째, 제시문 독해를 꼼꼼히 하시고요.
제시문을 정확히 읽으셔야 그 안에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별표. 제시문에 나타난 영어 단어가 있을 수 있지만 내용을 통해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라. 세 번째, 교과 과정 내에서 모두 해결 가능하고 자신의 답변에 대해서 주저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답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꼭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2023학년도 서울교대 수시면접 대비법에 관한 안내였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